근데 저기 갑질 행정 현장 소방관이 죽어간다. 지금 무슨 문제가 있나요? 저기에?
아니, 우리 근무가
예.
저기 3조 1교대 하고 있는데 2교대 아침 저녁 그걸 1교대를 해달라는데 이제 안 해주는 거예요.
예. 예.
그리고 구급대도 이제 4조 2교대를 해달라니까 안 해주고 뭐 그런 거죠.
아. 지금 전국에서 다 똑같나요? 전국이 다 똑같나?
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고 그렇죠.
아. 3조 1교 되면은 보통
당비비를 하는 거죠. 당비비.
어떤 식이에요? 굉장히 힘든가요? 3조 1교 되면?
24시간 일하고 48시간 쉬고 3조 2교대는 뭐 주간도 했다, 야간도 했다, 뭐 당번도 했다, 막 그러죠.
예.
성경
지금
그러니까
말씀입니다.
현재는 2교대네요.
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
그러니까 3조 1교대로 바꿔달라는 거네.
하늘에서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.
예, 예. 체육회 빌딩이 어디 있죠? 예? 체육회 빌딩.
이제 곧 죽은 자들이 모두 다시 행했던 자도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갑니다.
뭐요? 체육회. 시에서 이제 소방 쪽에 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할까 해서 이제 1인실 하는 거예요.
오늘 처음이세요?
죽은 사람들이
예.
그러면 앞으로 계속 하실 거예요?
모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다시 살아납니다.
이제 제가 매일 할 수는 없고, 이제 제가 오늘 2시까지만 있다가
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사람마다 자신이 행한 것에 따라
예.
또 내일은 다른 사람인데
심판을 받습니다.
릴레이식으로
하나님을 배반하고
알아봐야죠.
돌아가기로 했네요.
악을 행하는 자는 수치와 괴로움 가운데 의로운
아, 언제까지 그것도 정해져 있지는 않고.
일단은 이번 주 월화수목금 하기로 했는데, 이제 봐서 이제 계속 할 건지 그만할 건지.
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죄를 용서받고 영생을 얻습니다.
저는 뭐 이 노조도 아닌데 이제 저기 오늘 올 사람이 없어 내가 일단 오늘 왔어요.
성경 말씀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.
그래서 이것도 이거 없어지면 안 되니까.
만물을 창조하신 분 하나님은 오직
아, 예.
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이제 노조에서 나올 것 같아요.
한 분이십니다. 하나님은 당신에게 생명과
아, 단체로, 조합원 단체로.
아니, 단체로가 아니라 그냥 한 명씩.
모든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.
아, 한 명씩? 저 스타트를 끊으셨네?
그러나 사람들은 모두 창조주이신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합니다.
예, 예. 오늘 <laughs> 내가 이걸 들고 왔어요. 또
그렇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.
이제 내일부터 한다고, 정식으로 한다고. 내일 아마 10시부터 2시까지는 이제 평일날은 이제 계속 할 것 같아요.
그것은 우리들을 영원한 지옥으로부터
아,
내일 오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이제 좀 자세히 알 것
구원하기 위함입니다.
아, 예.
같아요. 그 사람들은 노조니까.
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돌아가셨습니다.
저기 두 가지가 딱 그 핵심 요구사항이잖아요.
이렇게 하나님은
예?
저 두 가지가 핵심 요구사항이죠.
우리들을 사랑해 주십니다.
예, 예, 예.
아니, 근무 바꿔달라는 거죠.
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혔지만
근데 소방에서는 꿈쩍도 안 하니까 이제
왜 안 하는 거예요?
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.
24시간 근무가 잘못됐다는 거죠, 그 사람들.
이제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면 멸망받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.
그러니까 그 소방공무원들은, 소방원들은 다 원하는데, 거의 원하는데,
여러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죄를
79%가 원했죠.
79%가.
설문조사 했는데.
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으십시오.
알겠습니다.
이것을 마음으로
고맙습니다.
고생하십시오.
받아들이는 사람은